와, 황당한 일이 <laughs> 벌어졌습니다. 우리 토봉이들이 이 자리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양봉벌들이 지금 여기 와가지고 들어가려고 지금 자리벌들이 많이 온 거예요. 그렇게 양봉벌들이 왔으니까 제가 몇 말씀 올릴게요. 양봉벌들은 이곳에 꿀을 모을 수 없습니다. 번식 본능만 잔뜩 강하고 양봉벌들은 꿀을 이월시키는 그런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토종벌은 꿀을 이월시키고 그 다음에로 이월시키고 이런 기능이 대단합니다. 그게 양봉벌과 토종벌의 차이점입니다. 우리 토봉이들은 꿀을 저장하는 저장성이 대단합니다. 오래 묵은 목청을 열었을 때 몇 년씩 된 꿀도 나옵니다. 그거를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분들은 오래된 꿀을 드셔보시지 못한 분들입니다. 목청에 분명 오래된 꿀이 있고 맛과 향이 전혀 다릅니다. 아, 오늘 우리 뭐 토봉이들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또 양봉들 또 이렇게 여기서 살다가 뭐 어떻게 되겠죠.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 다시 토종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